네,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래 기다리셨죠? 바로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변신을 연출한 김홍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황 같은 주말에 저희 영화 변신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성우입니다. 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따뜻한 가족 영화 끝까지 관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이 영화 이 사건의 최대 피해자 삼촌 역할을 맡았고요. 네, 여러분 뵙게 되니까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 이제 저녁 좀 있으면 저녁 드실 시간인데 저녁 맛있는 거 드시고 <laughs> 행복한 휴일 저녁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ay ho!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변신에서 첫째 딸 선우 역할을 맡은 김혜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주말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집에 가셔서 가족분, 지인분, 에스에스, 에스엔에스 등등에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 음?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변신에서 둘째 딸 현주 역을 맡은 조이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소중한 일, 일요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변신에서 엄마 명주 역을 맡은 장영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저 좀 무서우셨나요? 네, 반찬 투정하지 마세요. <laughs> 저희, 저희 사실 요즘 이제 어제부터 무대 인사를 다니고 있는데 이렇게 가는 곳마다 이렇게 객석이 가득 이렇게 채워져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래서 아, 저희 덕분에 너무 행복합니다. 아무튼 이 시간이 여러분도 조금이나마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변신에서 막내 아들 역을 맡은 성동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로 정말 놀라운 게 이렇게 또 연세 드신 우리 어르신들이 이 영화를 좋아할지 몰랐어요. 저희도 지금 어, 홍보팀에서나 데이터 자체로도 깜짝 놀랐어요. 어, 젊은 층 위주로만 볼 수 있는 영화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아마 저희가 지난 수요일 날 개봉을 했는데 오늘까지 어제까지 계속 박스오피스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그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찍었습니다. 보시다시피 가족의 소중함, 예, 정말 반찬 투정하면 안 되고 부부끼리 의심하면 머리를 벽에다 밀어버리고 이런 거 절대. 그래서 아셨죠? 가족의 소중함. 저희가 드릴 선물은 없고 기다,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앞에 가서 저희 좀 가까이서 찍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추억이 될 수 있게끔. 자, 핸드폰 준비되셨어요? 자, 가까이. 자, 이리 오세요. 빨리 붙어. 좀 이렇게 사이 안 좋은 건 알지만 이렇게 붙어서 저희가 어, 변신 그러면 화이팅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찍으시면 돼요. 변신! 다른 배우도 있으니까 천만 배우 배성우는 내리고 있어 좀. 면제나 되고 뭐 하는 거야? 자, 선물. 배성우 애인 있는 거 모르는구나. 자, 자, 농담입니다. 자, <laughs> 자, 변신! 이쪽에서 저쪽 서로 연락처 따서 공유하세요, 사진. 음, 가요, 빨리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여기 저 관객 받아야 된대요. 네. 자, 자, 변신! 고맙습니다. 이 사진 영원히 혼자 간직하면 죽여버릴 거예요. 이거는 어, 여러분이 오늘 보신 거 솔직한 느낌으로 재밌으면 재밌다, 재미없으면 혼자만 간직하시고 에스엔에스나 인스타에 좀 많이 좀 올리십시오. 여러분 손끝 한 끝이 어, 저희 자식 셋의 사교육이 달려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그리고 고마움에 저희가 그 아이스 패치를 준비했습니다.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관객석으로 직접 어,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드시면 찾아가겠습니다.
됐어?
네, 그럼 저희는 어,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경례!